더욱 귀엽게 돌아온 소니의 강아지 로봇 aibo입니다. 소니는 2006년 판매를 중단한 지 12년 만에 더욱 큐티해진 강아지 로봇 aibo를 선보였는데요. 소니는 2018년 1월부터 엔터테인먼트 강아지 aibo를 발매한다고 밝혔는데요. 이 aibo의 시작은 1999년에 발표한 소니의 감성지능 강아지 로봇부터 출발을 합니다. 초기 200만원을 훌쩍 넘는 가격에도 불구하고 짧은 시간에 15만 대 이상을 판매하며 선풍적인 인기를 보였는데요. 이후 추가 수요가 따라오지 않으며 2006년 사업을 철수하기에 이릅니다. 하지만 오는 2018년 더욱 스마트해지고 업그레이드된 aibo로 다시금 돌아오게 된 것인데요. 2.2kg의 무게, 30cm의 신장, 전체적인 보라색 톤의 컬러를 선보이는 aibo는 더욱 정교해진 AI 기술이 적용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탑재된 카메라로 주인을 인지하고 사람들의 칭찬에 더욱 확실한 리액션을 보여준다고 하고요. 더욱 세분화된 관절 구성으로 인해 움직임도 더욱 자연스러워졌다고 합니다. 여기에 aibo의 안면부도 실제 강아지와 더욱 비슷하게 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단순하게 주인의 반응에만 대응하는 것이 아닌 더욱 강력한 호기심이 주입되어 스스로 주인을 찾아 나서는 적극성도 보여준다고 합니다. 또한 이 aibo를 위한 애플리케이션을 공급하는 앱스토어를 오픈하여 다양한 추가 구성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예판이 진행 중인 aibo는 시작 30여 분 만에 1차 물량을 모두 털어내는 기염을 토하고 있다고 하고요. 가격은 19만 8천엔, 한화로 약 193만원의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더욱 귀엽게 돌아온 소니의 강아지 로봇 aibo였습니다.